다 같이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. 할렐루야. 참 좋으신 하나님, 무한 영광 올립니다. 오늘 귀하고 복된 온누리 선교 부흥사 협의회 사 주년 기념 감사 예배를 원근각처에서 오신 주의 귀한 사자님들과 함께 드릴 수 있는 은혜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. 이미 삼월이 지났건만 꽃샘 추위로 참으로 몸을 움츠릴 만도 하고 이 핑계 저 핑계를 대서 오지 않을 만도 하신 분들까지 축복하고 또 하나 하나님의 귀한 뜻을 한마음 한뜻으로 받기 위하여 이 자리에 오신 귀한 분들을 마음껏 주님께서 흠향하실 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. 하나님, 내 돌이 되었습니다. 어른들이 바라볼 때는 이제 한참 너무나 이쁘고 귀여워서 깨물어주고 싶고 만져주고 싶은 그 아이의 모습처럼 온누리 선교 부흥사 협의회가 내 돌을 맞았사오니 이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과 축복 속에 온 누리로 나가서 복음을 전파하는 마지막 귀한 사역자들로 자리매김할 수만 있도록 마음껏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온누리 선교 부흥사 협의회를 이끌고 계시는 우리 대표회장님, 채금애 대표회장님의 한 가지 소원이 주님 앞에 상달되어 천안의 수양관이 좋은 분에게 매매가 이루어져서 마음에 염원했던 성전 건축이 이루어질 수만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지금까지 흘린 눈물, 희생, 섬김, 나눔, 돌봄 주님 일일이 다 기억하여 주시고 선한 것 한 가지만이라도 기억하여 주셔서 내년에는 아름다운 성전에서 오 주년을 저희들이 기쁘고 즐겁고 감격하는 마음으로 저희들이 감사 예배를 올릴 수 있도록 하나님, 내년이 아니라 올해에 크게 새영 선교교회를 마음껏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 감사합니다. 오늘도 귀하신 말씀을 전한 사자 목사님을 축복하시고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주님의 피 묻은 보혈로 안수해 주셔서 사람의 말로 듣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살아 역동하는 생명의 말씀으로 들어 한 말씀 한 말씀이 스승의 잘 박힌 못이 되어 한 주간을 승리케 하는 삶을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. 아직도 미천한 발걸음이 있습니다. 재촉시켜 함께 은혜의 장중에 붙들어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옵고 사랑 많으시고 자비하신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하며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